길 건너 어린이들 안녕. 안녕.
네, 2, 3, 4, 2, 4, 철도잇기 한반도 평화대행진단입니다. 이제 서울에 도착했습니다. 임진각까지 550km를 걸어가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예, 오르막길 이제 넘어가면 를 가지고 행진하고 있습니다.
문재인 정부는 미국의 눈치만 보고
자, 깃발 좌우로 힘차게.
미국이 남북철도 관계를 잡기 위해서는 결코 안 됩니다.
감사합니다.
철도 잇기를 형상화한 조형물을 끌고 밀며 국민 속으로 들어가겠습니다.
평양 지나 신의주 지나 바랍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서울시민 여러분.
가슴이 콩닥콩닥 뛰더라고요. 철도를 잇자는 그 말 한마디에 초등학교 때 배운 통일에 대한 노래에서부터 잊고 있었던 통일에 대한 염원들이 그냥 가슴에 스멀스멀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. 제가 이 말 하면서 막 눈물이 나오려고 하는데 그만큼 통일은 우리 민족의 염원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.
평화의 생명줄, 남북 공동번영의 젖줄, 남북철도를.